근데 뭐 굳이 막 석사, 박사, 유학, 그러니까 어떤 내가 어떤 직업에, 내가 어떤 특정 직업을 하겠다라는 그런 꿈이 있거나 목표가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냥 단순히 일단은 학력이 높아야 되고 취업, 스펙이 높아야 되고 그래야 취업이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가방끈을 늘리는 거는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나라도 결국엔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면 미국처럼 능력주의 사회로 갈 수밖에 없어요. 또 그렇게 능력주의 사회가 될 거고, 그러면 지금처럼 막 오십 대, 육십 대 엑셀도 제대로 다룰, 다룰 줄 모르는 과장 팀장님들이 버티고 있을 수 있는 세상이 아니게 되죠. 그러니까 이과, 문과 중요한 게 아니야. 나도 솔직히 분야는 이과인데 내 뇌가 이게 특화되어 있는 쪽은 문과야. 근데 원래 그러니까 나도 문과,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부터 문과를 갔어야 돼. 타고난 머리 쪽 도는 거는. 근데 내가 영어가 수학보다 싫어서 둘 다, 두 개 다 똑같이 못했지만 <laughs> 수학보단 영어가 싫더라고. 나는 그렇게 막 강제로 암기하는 게 너무 싫더라고. <laughs> 수학은 못 풀어도 뭐 그럴 수 있잖아. 응? 굳이 알아도 될 뭐 그것도 아니고. 그래서 수학보다는 영어가 싫기 때문에 강제 암기하는 게 너무 성격적으로 싫어하기 때문에 이과, 고등학교 때 이과를 선택해서 이과 계열로 대학을 진학을 했죠. 그렇다고 내가 뭐 대학 전공을 살려서 지금 취업을 했냐? 그것도 아니에요. 이상한 영어가 뜨면서 막힌다고요? 뭔 소리지? 나 지금 뭐 매니저 둔 거 없는데. 아, 계속 치, 어? 그러니까 릴, 릴라사님만 계속 채팅 치고 있으니까 그거 도배로 보나 보다. 그래서 내가 뭐 어떤 업무를, 난 진짜 일을 되게 다양하게 했어, 분야를. 그러니까 연구소, 연구소, 진짜 대기업 연구소 가서도 막 이렇게 짧게 짧게 계약직으로 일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많이 해봤고, 저기 막 그 공산품 만드는 뭐 회사나 그 공장 같은 데 일해서도 많이 일해봤고, 아이티 기업에서도 막 자료조사하고 브리핑하고 어 막 브레인스토밍 같은 거 하고 아이티 기업에서도 일해봤고, 그리고 막 일용직 노가다도, 노가다라기보다는 그냥 전기일 같은 거? 막 이런 그런 거 막 일당일 같은 것도 몇 번 뛰어봤고, 그냥 막 여러 가지 일 많이 해봤어. 어? 나 클랜 티어 올랐나 보다. 제가 일은 다양하게 겪어봤는데 솔직히 막 <clears throat> 스펙 존나 많지 않아도 연- 내가 연구소일 가서 마- 맡은 일을 못한, 못했냐? 다 했어. 실험 계획서 같은 것도 막 다 영어로 돼 있는 것도 이렇게 설명 한번 듣고 보면 다 읽을 수 있어. 우리나라 영어 교육 받은 사람들 웬만큼은 다 보잖아, 영어. 말, 말하고 듣기로 잘 못해서 그렇지. <laughs> language가 안 돼서 그렇지. 그거 뭐야, 글씨는 잘 보잖아. 모르면은 번역기 검색해 돌려보면 되는 거고, 뭔 뜻인가 하고 단어가 뭐, 무슨 단어인지 모르면. 예, 다 할 수 있어. 수학도 계산하는 것도 솔직히 누가 그 손으로 다 계산 때리고 있어. 계산기 쓰지. 이게 <clears throat> 그렇게까지 막 과하게 막 사교육 들여가지고서는 할 필요 없는 것 같아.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근데 면접부터 그 면접부터가 아니라 서류 입사 지원서 낼 때부터 스펙을 너무 많이 따져서 내버리니까 얘네들 너무 안, 넣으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중요한 건 그, 그거 같아. 그러니까 일 잘하는 사람들은 따로 있어요. 그 사람이 가방끈이 길든 적든 뭐 어떤 사회적 경험을 했든 안 했든 떠나서 그런 건 다 의미가 없는 것 같아. 겪어보니까 내가 사람들을 사회에 나가서 아무리 가방끈 길고 뭐 했다 한 사람들도 사람이 일 못하고 인성도 별로면은 진짜 별로고, 그러니까 경력 있는 신입 웃긴 것 같아. 그러니까 경력은 있, 있으면서 신입으로 월급을 주겠다는 거지. 실제로 그렇게 써있어. 경력자 뽑아. 근데 월급은 거의 신입 월급 올려놨어. 그런 건 이제 사람들이 솔직히 우리나라 인구가 너무 많아서 그래. 그렇게 안 좋은, 안 좋은 조건의 일자리는 코웃음 치면서 지원을 안 해야 되는 게 맞, 맞는 거거든. 그래야 기업들이 자꾸 좀 더 나은 입사 조건을 내걸면서 사람들을 이렇게 지원을 받으려고 하지, 입사 지원을. 근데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뭐 그렇게 나쁘게, 나쁜 조건으로 입사, 그 뭐 일자리를 올려도 사람들이 다 지원해서 가서 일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게, 그게 이제 악순환인 거죠, 악순환. 당장 밥숟가락 때문에, 밥, 밥숟가락 떠먹고 사는 것 때문에 진짜 안 좋은 일이고 진짜 조건도 나쁜 일을 갈, 일조차도 떠밀려서 가야 되는 거야, 지금. 물론 이제 그런 안 좋은 조건이더라도 내가 그 돈을 벌어서 뭔가를 하고자 하는 제, 정확한 목적성이 있어서 돈을 그렇게 고생고생하면서 번, 번다고 하면은 괜찮지만, 그 고생을 해도 그저 목적 없이 그냥 당장 돈 벌어서 어쨌든 먹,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세상 살기가 힘들죠. <laughs> 그것도 그래. 세상에 어, 그거라도 안 하면 갈 데가 없는 분들도 되게 많고, 이 일이라도 안 하면은 당장 떼거리를 해결할 수 없는 분들도 되게 많고. 근데 또 이게 또 애매해. 그리고 근데 솔직히 우리 젊은 능, 능력 있고 스펙 좋은 젊은 사람들이 취업이 안 되니까 자꾸 하향 지원을 하는데 거기서 이제 더 꼬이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막 어떤, 그러니까 내가 이제 대전 출신이다 보니까 대전 같은 경우 얘기해주면, 대전이 충남권이랑 대전 합쳐서 대학이 아마 한 사십 몇 개인가 삼십 몇 개인가 될, 되는 걸로 내가 알고 있거든. 한 삼십 후반대인가 사십 초반대인가 그래. 대학 개수만. 근데 그 중에 대, 그, 그 대학들 중에 삼십 개인가가 삼십 몇 개인가가 대전에 있어.
그러니까 뭐 이름도 없는 듣도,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중소기업에서 그냥 기본 사 년제 출신을 때려버리는 거야. 왜냐면 사 년제 출신이 너무 많으니까 대전에. <laughs> 그러니까 뭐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뭐 몇, 몇, 뭐 얼마 안 되는 회사, 뭐 없는, 아무것도 없는 회사고 월급도 뭐 그냥, 그냥 그런 회사인데 뭐 이천사백, 이천육백 이러는 게 사 년제 보통 나왔으면은 내가 알기로 월, 월급 이천팔백 선을 보고 가야 된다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그러니까 국립대 사 년제 나왔으면 이천팔, 초봉 이천팔백 선을 보고 가야 된다. 내가 그렇게 알고 있어 대충. 근데 뭐 이천, 이천백, 이천이백 이렇게 주는, 이렇게 준다고 하면서 회사는 또 뭐 이름 있는 회사냐? 그것도 아니야. 뭐 듣도 뭐 이런 회사가 대전에 존재했냐 싶은 그런 회사에서 <laughs> 그냥 뭐 기본 사 년제야. 왜냐면 사 년제 출신들이 너무 많으니까 여기 대전에. 약간 그런 게 있어 또. 그리고 대전이 특히나 그 일, 일자리가 많지가 않아요. 연구원 아니면은 자영업자, 공무원 딱 요 세 가지로 크게 나뉘어 대전이. 그러니까 경기권처럼 그 일, 일의 분야 종류가 다양하지가 않아요. 그러다 그런 상황에 일자리는 없는데 대학교는 많아서 대학교 졸업한 학생들은 쏟아져 나오지. 그러니까 대전이 진짜 말도 안 되는, 보면은 뭐 이런 회사가 다 있나 싶을 그런 회사에서도 뭐 기본 사 년제 깔고 가. 돈이라도 뭐 사 년제 대우를 해주냐? 그것도 아니야. 그런 데를 안 가야 되는 거거든. 사 년제 젊은 우리 이제 사회 초년생 나온 어? 스펙 좋잖아. 국립 사 년제 나왔으면 자격증도 몇 개씩 더 공부했을 거 아니야. 영어도 기본적으로 토익, 토플 다 해놨을 거고. 그렇게 능력 좋은 사람들이 왜 연봉을 몇백씩 깎아먹으면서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회사를 지원하냐고. 그런 데는 아싸리 걸러줘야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데를 자꾸 지원해서, 지원해서 가서 일해주니까
Attack!
개나 소나 막, 개, 별 가짜는 회사에서도 말도 안 되는 이상한 터무니없는 조건 내밀고서는 일하러 오라 이러, 이런, 이러잖아 자꾸.
Every charge!
아니 솔직히 이십 대 때는 좀 놀아도 돼. 어? 그냥 알바로 여기저기 이런 일 저런 일 해보면서 용돈 벌어, 용돈 벌어서 잘 모아서 여행도 가보고, 이십 대 때는 솔직히 놀아도 돼요. 돈은 삼십 대부터 버는 거예요. 삼십 대부터. 근데 삼십 대에 결혼할 생각을 하니까 이십 대 사회 나오자마자 이십, 이십 중반부터 돈을 막 일 년에 천만 원, 이천만 원씩 모아야 먹고 살, 그 결혼할 생각이 나오니까 이래서 돈 모아라 하는 거지. 나는 그런 생각을 해요. 나는 실제로 그렇게 살았어요. 이십 대 때 난 어디 딱 짱 박혀서 돈 안 벌었어. 그러니까 내가 당장 뭐 하고 싶은데 뭘 배우고 싶은데 돈이 필요하다. 그럼 어디 가서 일 나갔지. 일 나가서 돈 벌어오고 그 돈으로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 물론, 물론 집에서 많이 그냥 먹고 논, 논 시간도 꽤 돼. 근데 충분히 그렇게 해야 돼. 이십 대 때는 일, 이 년 그냥 한번 팍 놀아보기도 하고, 어, 막 일, 이 년 또, 어, 어디, 어디 딱 들어가서 일해가지고 돈 모아서, 어? 자기가 사고 싶은 거 사고, 뭐, 해보고 싶은 거 해보고, 겪고, 겪어보고 싶은 거 겪어보고, 배우고 싶은 거 배우고. 저는 실제로 그랬어요. 잘 다니는, 잘 다니니까 내가, 나도 대학 졸업하자마자 스물네 살 때 바로 교수님 추천으로 대기업 연구소 계약직으로 갔거든. 물론 그때는 돈이 짰어. 십 년 전 얘기니까. 한 팔 년 전 얘기구나. 내가 서른둘이니까. 돈이 짰지. 근데 그 당시에도 그래도 내 뭐 한 달에 백사십, 백오십씩 받았으니까. 아, 코로나, 코로나가 좀 문제긴 하죠. 코로나. 진짜 문제긴 해. 그러니까 나도 대기업 연구소 가서 계약, 나이 어린데, 그거 뭐 정규직도 아니고 직속 계약직에다가 도급직이지, 한마디로. 연구지원직. 연구지원직으로 있으면서 나이 막 열 살씩, 몇 살씩 많은 연구원 선생님들, 박사님들, 과장님, 팀장님들, 이런 분들이랑 같이 이제 어울리고 하면서 사회 경험을 좀 했지. 한, 그래서 일 년 다니다가 퇴사했어. 왜냐? 어, 솔직히 계약직이라서 일 년 더 다닐 수 있는데, 퇴사, 왜 일 년만 하고 퇴사했냐면, 그, 거기 일을 하니까 사람이 나태해지는 거 있잖아. 일은 편하지, 돈은 따박따박 나오지, 내가 먹고 놀고 쓰고도 나, 나, 날 만큼. 그러니까 사람이 나태해져. <laughs> 그래서, 아, 이러면 안 되겠다. 그리고 애초에 거기 갈 때부터 나는 일 년을 딱 생각하고 갔었어. 일, 이건 일 년짜리다. 왜냐? 이 년 꽉 채워서 일하면 뭐 할 거야? 정규직 시킬 것도 아닌데. 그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어차피 계약직이고 정규직 될 것도 아니고 내가 여기 정규직 될 수 있는 스펙은 절대 안 되지. 연구원에서. 대기업 연구소, 연구소인데. 적어도 그쪽 분야로 석하, 석사는 해야, 그 좋은 대학 나오고 해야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야. 이름만 알면 다 아는, 내노라 하는 그런 기업이었어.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냥 좋은 경험한다 치고, 좋은 사회 경험을 한다 치고, 거기 가서 그냥 일 년 진짜 재밌게 다녔어. 어, 거기 막 같이 계시는 팀원분들도 되게 좋게 해주셨고, 그리고 그렇게 한 두어 달 다니다가 바로 두어 달 다니다가 바로 직속계약직으로 넘어가서 회사 복지카드 나와 휴양소도 쓸 수 있어. 대박이었지. 복지카드가 진짜 대박이었어. 복지카드가 반기에 백만 원씩 들어왔어. 그냥 쓰라고. 그 돈을 다 써야 돼, 반기에. <laughs> 그거, 그거 대박이었어. <laughs> 그냥 직속계약직이니까, 계약직이니까 복지 이런 건 다 똑같잖아, 정규직이랑. 아, 예, 릴라사님, 어서 들어가 보십시오. 벌써 시간이 열두 시가 넘었네. 나도 좀 하다가 자야겠네. 어? 이거, 아, 안 튕기네. 아, 튕기면 방종각이었는데. 음, 나 돈이 왜 이렇게 많이 나가지? 아, 많은데? 아이템 얼추 다, 아, 아이템 처분할 게 아직도 한참 많이 남았네. 돈이 근데 지금 되게 많이 빠진다. 왜 이렇게 많이 빠지지? 원래 이렇게까지 빠졌던가? 얘는 뭐야?
아, 또 트락토라이를 저장 한번 하자. 왜 자꾸 트락토에라, 트락토라이 성 가지고 그러지? 아, 이거 됐어. 트락토라이 방어하러 가죠. 아! 쿠자이트가 이제 원기옥을 한번 오긴 오겠네요. 저렇게. 근데 쿠자이트가 지금 딴 데랑 안 싸우나? 아, 원기옥이네. 그럼 클랜 tier가 지금 육 tier? 꽉 찼네. 최대 tier네 지금. 아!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그러니까 이게 내가 봤을 땐 트락토라이 공성 걸리면 안 돼. 지금 공성 걸리니까 튕기잖아. 그지? 아까도 계속 트락토라이였어.